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오늘은 휴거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중에 많은 정보들의 그 홍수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거 시기에 대해서도 이러쿵저러쿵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휴거 시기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평소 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것이 바로 환란전 휴거입니다. 세계적으로 많은 종말론 연구가들조차 환란전 휴거를 주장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서사라 목사의 휴거가 두 번 있다는 그 메시지 이후에 사람들은 환란전 휴거와 환란 중간 휴거, 이렇게 두 번의 휴거가 있다고 그렇게 믿게 되었습니다. 또 너무나가는 사람들 중에 보니까 세 번 이상 휴거가 있다고 그렇게 전하는 사람도 있던데 참 웃음만 나옵니다. 왜들 성경에도 없는 이야기를 그렇게 사실인 양 진리인 양 그렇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그렇게 전하고 있는지 안타까울 뿐입니다. 성경은 휴거가 두 번이나 세 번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또 보니까 개중에 인본주의 복음 사역자, 복음 유튜버 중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추수를 거기에 대비시켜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 추수하는 대표적인 곡물이 보리와 밀과 포도거든요. 거기에 대비시켜서 두 번의 휴거와 한 번의 순교를 그렇게 전하는 사람도 있던데, 이런 정보조차도 사실은 성경적으로 그렇게 대비를 시켰다는 것뿐이지 그 성경적인 휴거의 그 근거로는, 자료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언뜻 보면 인간적인 그런 생각과 논리로 본다면 그렇게 이치에 맞고 논리적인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성경에 두 번의 휴거가 있다고 그렇게 쓰여 있지 않는 한 두 번의 휴거니 세 번의 휴거니 이런 이야기는 사실 함부로 하지 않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환란전 휴거는 그 세대주의자들의 주장인 것이 맞습니다. 여기에 근거한 성경 구절도 사실 여러 군데 있고요. 그래서 대다수의 보통 크리스찬들도 이 환란전 휴거를 믿고 지지합니다. 저도 제가 직접 보고 듣기 전까지는 그 모두들, 아니 대다수의 종말론 연구가들이 그렇게 주장을 하니까 그럴 것으로 환란전 휴거라고 의심 없이 그냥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직접 보고 직접 들은 것을 종합해서 대비해서 아무리 그 종말에 되어질 그런 여러 가지 사건들, 그런 종말의 시나리오를 연결시켜 보았지만은 맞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종합해 볼 때 휴거는 분명히 한 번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환란전 휴거라고 그렇게 못 박는 것은 무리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휴거가 된다면 휴거 신부들에게는 분명히 더할 나위 없을 줄 압니다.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사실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성경의 기록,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연구해 보면 환란 전 휴거는 무리한 성경 해석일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요한계시록 9장에 보십시오. 거기 보면은 다섯째 나팔이 불려질 때 황충이 나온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약하면은 다섯째 나팔, 바로 그 황충재앙, 이 다섯째 황충재앙이 있는 것이 7년 대환란 기간 중에 전 3년 반 그 기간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7년 대환란 기간 중에 전 3년 반 이 기간에 하나님의 입맞은 사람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으로 요한계시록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휴거되지 않고 분명히 남아있는 것으로 그 요한계시록 9장 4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9장 4절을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전 3년 반 그 기간에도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성도들이 아직 이 땅에 휴거되지 않고 남아있지 않습니까? 물론 여기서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은 사람들만 황충이 해하는 거로 나오는데, 이것을 휴거되고 난 후에 순교할 그 하나님의 그 자녀들, 그러니까 성도들이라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 해석은 무리한 해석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었을 줄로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번에는 그 환란 중간 휴거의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란 중간 휴거는 7년 대환란 기간에 그 전 3년 반 그 기간은 비교적 견디기 쉬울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성경의 기록도 있습니다만 황충재앙도 하나님이 당신이 택하신 자녀들을 그렇게 보호하시는 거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후 3년 반 기간은 전 3년 반 기간에 비해서 아주 극심한 견디기 힘들 정도의 극한 환경과 상황이 연출될 거로 보거든요. 그래서 후 3년 반이 시작되기 바로 전에 그 직전에 휴거시킬 거로 그렇게 보는 그런 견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휴거 시기를 누구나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밝혀 놓으셨다고 여러분 보십니까? 예수님조차도 휴거 시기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고유 권한임을 분명히 그렇게 못 박아 놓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여기에 대해서는 언급을 회피하고 있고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희들에게 쓸 것이 없음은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조차 그 휴거 시기에 대해서는 언급을 회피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언급을 회피하고 있을까요? 그만큼 비밀이라는 겁니다. 봉인되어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왜? 그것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란 중간에 휴거가 있다고 그렇게 많은 종말론 연구가들이 그 직통 계시자들이 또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을 보는데, 이렇게 환란 중간이라고 이렇게 못 박는 것도 사실은 무리한 주장이라고 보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렇게 뭐 함부로 못 박는 것은 아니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사도 바울조차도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언급하는 것을 회피하고 있고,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고유 권한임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밝히지 않고 있는데 왜 이렇게 이러쿵저러쿵 환란 전이니 환란 중간이니 환란 후니 하면서 이렇게 밝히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휴거는 대우주의 가장 큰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대단한 우주의 대단한 퍼포먼스가 될 겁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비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장 큰 비밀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봉인되어 있다는 것이 맞습니다. 그때와 시기는 하나님만이 결정하실 겁니다. 그래서 가장 큰 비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쿵저러쿵 환란 전이니 환란 중간이니 환란 후니 하면서 못 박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번에는 그 환란 후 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도 선다 셀바라지 예언사역자가 그 환란 후 휴거라고 아마 그렇게 주장한 걸로 압니다. 제가 분명히 그렇게 들었습니다. 자신도 그동안 환란 전 휴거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직접 예수님께서 환란 후 휴거라고 그렇게 알려주셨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더군요. 그런데 적그리스도가 짐승의 표를 강제로 받게 하고 이를 거부하는 크리스찬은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고문하고 끝까지 또 짐승의 표를 거부하게 되면은 결국 목 베어 죽이는 그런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런 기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7년 대환란 기간에 성도들의 순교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환란 후 휴거라고 하면은 여기 맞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이해가 가시죠? 물론 휴거는 순교자적인 그런 신앙, 그러니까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휴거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환란 후 휴거는 짐승의 표를 강제로 받기를 거부하는 그 성도들의 순교를 생각해 본다면 그 순교하는 그 상황이 연출되는 그 기간이 분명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맞지 않다는 겁니다. 사도 선다 셀바라지 예언사역자가 비교적 신망이 두터운 그런 예언사역자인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꼭 100이라고 보시면 안 될 줄 압니다. 그도 사람이기 때문에 틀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100개 중에 90개 맞다가 뭐 10개 정도 아니면 99개 맞다가 1개 정도는 누구나 틀릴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틀린다고 그 구약시대처럼 그 거짓 선지자고 그렇게 몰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누구나 인간인지라 그 비교적 신망이 있는 그런 예언 사역자라도 그 틀릴 수 있다고 여러분 그 염두에 두시는 게 그 맞을 줄로 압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7년 대환란은 빠르면 올 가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절기로 볼 때 나팔절이 9월이거든요. 그러면 9월, 그러니까 가을이 되네요. 아니면은 올 연말 아니면 내년부터 7년 대환란이 시작될 수도 있다고 저도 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절기와 그리고 무화과나무의 비유로 본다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예의주시하고 그 신부단장을 하면서 기다리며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러나 7년 대환란이 언제 시작될지, 휴거가 언제 시작될지에 대해서는 저는 못 박지 않고 싶습니다. 그 7년 대환란이든 휴거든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무화과나무로 비유볼 때 분명히 그리고 이스라엘 절기로 본다면 올 가을일 가능성이 빠르면 아마 그럴 가능성이 큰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켜본다는 입장을 견지하는 것이 아마 옳을 것으로 봅니다. 작년 가을에도 휴거 운운하면서 많은 그 사람들이 휴거가 될 것으로 그렇게 떠들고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올해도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직통계시를 받는 사람 중에 또 보니까 환란전 휴거를 믿는 그 많은 사람들이 또 올 9월, 그러니까 올 가을에 휴거라고 그렇게 떠들고 있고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전 신중한 입장을 견지하고 싶습니다. 저는 환란 전도 아니고 환란 중간도 그렇게 못 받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환란 후라고 그렇게 못 받고 싶지 않습니다. 제 입장은 그 휴거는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천국에서도 가장 큰 비밀에 속한다고 그렇게 봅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실 그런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7년 대환란 중 어느 시점, 그 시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 환란 중 어느 시점에 하나님이 휴거시킬 것으로 봅니다. 섣불리 이러쿵저러쿵 함부로 그 자신이 전하는 것이 꼭 진리인 양 확신에 찬 그런 환란 전, 환란 중간, 환란 후 그렇게 못 박지 말았으면 합니다. 7년 대환란 기간 중에 신부들이 그 못 견딜 만한 그런 시기가 오면은 하나님께서 그 전에 분명히 신부들을 데려가실 줄 압니다. 그때 휴거가 발생할 겁니다. 최근에 보니까 또 일부 직통 계시자 중에 보니까 올가을에 휴거가 있을 것으로 보고 마치 그 자신을 만나서 상담을 해야만 되는 것으로 그렇게 사람들이 믿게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에서 제가 우려를 표합니다. 제가 영분별해 봤는데 그 영이 잘못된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직통 계시자를 백으로 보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직통 계시를 받는다고 하니까 그 사람이 아마 백신도 맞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다가 그 한국에 오기 위해서 또 성령께서 그 백신을 맞게 해 주셨다고 맞으라고 하셨다면서 2주 격리 때문에 백신을 맞고 결국 한국에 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던데 7월 초에 아마 온다고 하던가요?
또 그러니까 한국에 오면 그 사람을 꼭 만나야만 안심이 되는지 많은 추종자들이 또 그 사람을 만나보려고 아마 헌금 준비해서 아마 대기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 휴거 신부는 이미 본인들이 잘 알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제 경우를 대비하면 분명히 그렇습니다. 휴거 신부는 이미 본인들이 성령께서 알려주셔서 그 신부단장 시키고 그 어떤 상태인 걸 다 보여주시고 그래서 다 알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 직통 계시자를 만나야만 휴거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전에 그 서사로 목사도 아마 그렇게 된 걸로 압니다. 마치 이 사람도 아직은 분명히 영분별해 보니까 잘 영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아주 순수한 사람인 것은 맞습니다만은 마치 교주가 되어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려를 표합니다. 휴거는 휴거 정보를 많이 알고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간절히 기다린다고 해서 휴거 되는 것도 분명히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사람, 세마포 예복을 갖춘 사람, 회개가 이미 이런 사람은 생활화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도 회개를 즉시 즉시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그 웬만한 그 모든 것들과는 이미 오래전에 단절된 그런 사람이 여러분 휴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성화의 어느 단계까지 진행된 사람만이 휴거된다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전에 서사라 목사가 그 자신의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들에게 천사가 하나님의 인을 친다고 하고 있던데 그렇게 요번에 나온다는 사람도 아마 그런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 우려를 표한다는 겁니다. 제발 사람을 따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만약에 사람을 그렇게 추종하고 따르게 되면은요, 그 사람도 불행해지고 따르는 여러분도 결국은 불행해집니다. 지금의 시대는 그 쏟아지는 거짓 정보의 홍수 속에서 과연 무엇이 진리인지, 누가 옳은지, 어떤 정보가 옳은지 혼란스러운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중심을 바로잡고 기도하면서 항상 깨어 있으시기를 권면드립니다. 휴거든 7년 대환란이든 그 시기는 우리 모두 한번 담담하게 지켜보면서 신부단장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담담하게 지켜보면서 신부단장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 신부의 자세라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신부의 자격을 갖추게 되면 누구나 휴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지금은 때가 아주 임박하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